펜타스톰은 오 대오 실시간 팀플레이로 전략과 컨트롤을 통해 승부가 결정되는 게임인데요. 온라인 게임에서의 조작과 컨트롤이 모바일로 완벽하게 구현되어 있습니다. 펜타스톰에는 탱커, 아처, 전사, 마법사, 암살자, 서포트 총 여섯 종의 직업이 있습니다. 다들 개성 강해 보이죠? 영웅들마다 차별화된 스킬과 특화된 역할이 있는데요. 그래서 어떤 영웅으로 플레이하냐에 따라 매 대전마다 완전히 새로운 전투를 경험하게 됩니다. 팀원들 간의 영웅 조합에 따라 전투의 결과가 달라지는 거죠. 게임을 시작할 때마다 영웅을 전략적으로 잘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겠죠? 펜타스톰은 오랜 기다림 없이 빠른 실시간 매칭이 가능한데요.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 신속하게 오 대오 실시간 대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빠른 성장과 레벨업으로 스피드한 전투와 박진감 넘치는 쾌감을 느낄 수 있죠. 펜타스톰에서는 적의 본진에 있는 기지를 먼저 파괴하는 팀이 승리하게 되는데요. 세 가지 공격 루트는 물론 필드에서의 필드몹 쟁탈, 풀숲을 활용한 공격을 통해 전략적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 탱크, 스킬, 어시스트로 이어지는 트라이앵글 시스템을 통한 컨트롤로 보다 짜릿한 팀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빠르고 전략적인 팀플레이로 승리를 쟁취하고 각 팀의 최고 영웅에게 주어지는 엠브이피가 되어보세요. 언제 어디서나 즐기는 극한 승부, 내 손안의 실시간 팀플레이를 만나보세요. 펜타스톰.